룻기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룻기 끝까지 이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아무개로 언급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기업 무를 자가 된다고 하는 것, 이건 기본적으로 손해를 감수하는 일이에요. 그런데 오늘 이 아무개는 어떻습니까? 이 사람은 어떤 손해도 손끝만큼 손해도 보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, 도와주면서도 손익 계산했던 바로 그 사람, 바로 이 사람을 향하여 오늘 하나님은 아무개 인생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걸로 들립니다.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? 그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의미 없는 아무개, 이기적인 아무개로 살 것인가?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있는 보아스, 이타적인 보아스로 쓰임받을 것인가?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신 것 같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, 저는 그 어떤 경우에도 의미 없는 아무개 인생이 아니라 누군가를 향한 마음 다해서 도와줄 수 있는, 도와줬다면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 도와주는 것으로 끝나고 만족할 수 있는, 그야말로 21세기 이타적인 보아스의 영성을 소유할 수 있는 내 인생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.